감시다. 감시다, 감시. 지난번 가덕도 서편 낚시 갈 때도 그 좀 다치가 있었는데, 그게 시월 추석 전날 제가 킥보드 사고로 얼굴 좀 다치고 다리도 좀 다쳤습니다. 그리고 다리에 이게 금이 간 줄 모르고 그날 가덕도 갔었는데, 그날 좀 무리해서 그런지 너무 아파가지고 다시 병원 가니까 이 금이 갔어요. <laughs> 근데 또 내가 미쳤지. 지금 이렇게 <laughs> 보시면 이래 기부세가 있는 상태인데 오늘 또 낚시 갑니다. 오늘 낚시는 선상 낚시라서 괜찮을까 싶어서 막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다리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 내가 미쳤지. 하여튼 하여튼 가기로 했으니까, 약속이 됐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주섬주섬 챙겨가지고, 아이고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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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지금 낚시가 그래란가 모르겠다.
우유.
보시면 잡아가 물기는 못해.
감성돔이.
어이
감성돔이.
어이 어이 뭐 좀 친다. 어이 어이
잡아다니, 숭 아이가. 에, 메가리.
내가 진짜 괜찮네.
헤헤. 뿌리기 말한 게 뿌리면 게 메가리밖에 안 온다니까.
그래야지 고기가 딱,
그래도 뿌려야지.
여기다,
그래야지 들어오지, 이게 고기가
그래도 뿌려야지.
여기다 이거, 이거, 이거 던져야 된다니까.
따라 들어오지.
던지면, 던지면 돼. 저,
떼기 왔다.
어, 아,
뭐야.
오,
무늬가 올라오네, 무늬가.
어, 우와, 우와, 끔주다.
가, 갑오징어 나온다.
아이고, 아이고, 음에,
어메.
부러져버렸네, 낚싯대.
에?
음에, 여보, 바지, 요 바지 빈트가.
너무, 너무 땡겼네, 낚싯대를.
낚시대 불라니까.
음에, 빨리 끄. 안 찍었다.
이거 뭐지? 이게 저 풀 때문에, 아까 나도 풀 때문에.
자, 째는
풀 때문에.
옆으로 써보네. 배 밑으로 써보네.
이,
참돔이가.
어,
갑시다. 갑시다. 낚시 맞다. 갑시다. 갑시다, 감시. 이 얼굴 이래갖고 지금 뭐, 뭐 하는 짓인가 모르겠다. 우와, 이거 빵빵하네, 그놈. 그리고,
자,
보자. 어이구, 참돔 크네, 그것도.
음,
씨알. 응?
자, 이거 크다,
어따, 씨알 좋다.
예.
어휴.
에헤.
어이, 헤헤.
목줄 잘라 먹으면 안 되는.
양은리 선수.
어이씨.
자, 이거 먼저, 이건, 이건, 이건 빼내고.
어이.
뭘 고기 이빨이 씨 놀래가 이 산노.
아프다, 야.
가자.
씨발, 고기 이빨에 그벌려고 물릴까.
음, 저기 정신없고. 어, 이거, 낚싯대 빨리빨리 잡아.
잘라라, 잘라, 씨. 아까 그런 것 좀 되겠다. <laughs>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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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쌰. 살짝 참돔. 그래도, 아이고.
도망간 거.
에?
가두리에서 도망간 거가.
가, 가두리. 어디 갔노 보이나? 탈, 탈참, 가두리 탈참 한 마리.
물고 끌고 길을 <laughs> 끌고 가서 있더라.
그럴, 그럴 일은 절대 없어요.
잘못되는. 아니, 잘못되면 막 끌고 가더라고 거야.
고시를 낚을 때는 확실히 걷어놔야 돼.
스풀 새끼나 풀어놔야지.
원래 묵을 때, 묵을 때 온대. 묵을 때 많이 와. 단지하고 있던 거. <laughs> 여기서 딱 올라간다.
먹을 때 낚을 때 걷어놔야지.
음.
초보자들 그 붙여놓지. 누가 그 낚을 아, 그건 아니죠.
음, 그, 난 보고 있어.
초보자들이 그렇게 놓는지.
보고 있다는 게, 어? 아,
거기에
왜 이거 했어?
줄이 있어, 줄.
응?
어장줄이 있거든. 저, 저, 저거 무슨 줄이 있거든.
사십
사십은 안 된다. 안 되겠다. 삼십 한
팔
빵빵하네.
여기 많이 올라있네.
갑시다. <laughs> 한 마리, 한 마리 했어요. 네 마리째.
엄마,
참돔도 좀 깔고.
엄마, 엄마.
방생 사이즈.
응?
방생 사이즈. 뱅에가, 어이씨, 보자, 보자. 아가미 안 보자, 아가미. 긴꼬리 아니네. <laughs> 똥똥하네. 자,
가지, 그, 그릇 있어.
오늘
가져갈 그릇 있어. 갖고 왔어.
응, 난 그거 안 갖고 왔는데.
만덕 친구하고 우리 원일이 친구하고 내, 내하고 <laughs> 이래가지고 우리 <laughs> 선장님하고 여배 타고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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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마리 나갔습니다.
가져가야지.
자, 여러 여러 오늘 낚시 재밌게 했고 시마이 시마이.
나는 감자 한 마리 하고.